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한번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네. 그 말씀을 중심으로 어떤 저는 이제 부모님 잘 만난 덕에 교회를 문화로.
오늘 어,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God's Word Purines. 이게 지금 cuts인데요. 이게 우리의 지금 우리가 스터디하는 북에는 cuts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바로 직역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자른다. 그 뭘 자르느냐? 아주 그냥 직역으로 나왔어요. 자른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막 은혜가 있고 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뭐 하나님 말씀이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말 축복해주고 그런 것만 좋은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잘라요. 우리를 자르십니다. 신명을 자르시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오늘 말씀 본문과 같이 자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축복을 받으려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런 프로세싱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우리는 너무 좋은 것 쪽에서만 우리가 있으면은 밸런스가 맞지 않은, 균형 잡히지 않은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그렇게 성숙되지 못하고 매일 우유만 먹고 자라는 그런 아이로 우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강경하게 우리가 더 커지기 위해서, 깨끗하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자르시고 수술하신다는 것입니다. 외과 의사가 가위를 들고 막 칼을 들고 막 그냥 암, 암, 암을 제거하고 종양을 제거하고 막 그냥 사이사이 들어가서 꼭 제거할 것만 제거해야지. 다른 또 멀쩡한 것을 건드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날카로운 양칼로 있어가지고 아주 예리해서 그가 하나님 말씀의 칼로 우리를 수술할 때 실수 없이 그 날카로운 칼로 우리를 수술하시되 잘라버릴 건 잘라버리게 하시고, 그죠? 떼어낼 건 떼어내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수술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그 목적은 뭐냐? 이렇게 가지를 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목적은 뭐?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그릇을 쓸 때 금그릇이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깨끗한 그릇도 있어요. 여러분이 매일매일 쓰는 그릇은 어떤 그릇이겠어요? 어떤 그릇을 집에서 쓰십니까?
에? 금그릇 쓰실까요? 깨끗한 그릇 쓰죠. 금그릇이 뭐 있다 해도 뭐 귀하게 다 보관하고 있다가 손님들 올 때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 꺼내갖고 쓰겠지만, 그러나 그때도 닦아서 써야지, 그렇지 않으면 못 쓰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가장 깨끗한 그릇을 원하세요. 깨끗해야 쓰거든요. 하나님이 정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깨끗지 못하면 쓰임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목적이 깨끗게 하시기 위함이다. 다음 페이지에 우리가 한번 이거 보세요. 이게 가지치기 하는 겁니다. 예. 저도 농사를 좀 지어봤지만 가지치기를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 가지치기를 왜 하느냐, 목적이 있어요. 지금 이제 이 농부는 가위를 들고 이렇게 지금 치기 하잖아요. 이게 포도나무 열매, 열매 열리기 전에 가지치기를 먼저 합니다. 이렇게 많이 가지치기를 해요. 우리가 볼 때는 멀쩡한 가지인 것 같은데 <laughs> 그죠? 가지치기 많이 합니다. 적게 하는 게 아닙니다. 가지가 이렇게 있으면 거의 삼분의 이를 제거하는 거예요. 거의. 깨끗한 가지만 남겨놓는 거예요. 건강한 가지만 남겨놓는 거예요. 이 가지치기를 하는 목적은 뭐냐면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인데, 어떻게 깨끗하게 하냐? 이런 가지가 많음으로써 태양의 빛을 받는데 지장을 주는 거예요. 태양빛을 충분히 받아야 양분을 먹고 태양의 그 빛의 양분을 먹고 자라는데, 이 가지가 막 쓸데없는 가지가 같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원가지, 깨끗하게 되는 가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수분이 공급이 되는데 이 수분을 또 이 쓸데없는 가지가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가지에 수분이 공급이 안 되니까 제대로 된 가지 열매가 또 맺히지 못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이 가지, 가지 치는 이 가지가 병이 들었거나 병균에 있거나 이런 가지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두면 옆에 깨끗한 가지까지 이게 온가서 살충이나 이런 병균 이런 것들이 같이 옮아서 다 같이 가지 전체를 아주 멸망시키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이 가지치기를 안 해주면 그 농사는 농사가 아닌 것입니다. 처음에 이제 여기 오니까 농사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미주에 오신 한인분들이 뭐 필랜 쪽이나 이런 쪽에 막 땅을 사가지고 막 농사를 짓는 거예요. 근데 잘 안 해봤으니까 한국에서 심으면 난다 그러니까 그냥 심고 그냥 뭐 가지치기도 못하고 막 그냥 그렇게 넘어왔는데도 열매가 열려요. 열리는데요. 요만한 열매들이 열려요. 우리 키미체이 목사님 그쪽에. 아니 왜 이렇게 열매가 작게 열리나 봤더니 가지치기를 안 하신 거예요. 목사님이 모르고. 그래서 그 다음에 가지치기를 했더니 막 풍성하게 열리는 거예요. 그만큼 가지치기가 중요해요. 그리고 이 남은 가지한테는 풍성하게 맺힐 수 있는 찬스를 주는 거예요. 가지치기를 함으로써.
풍 열매가 맺혀도 조그맣게 또 막 돌, 돌같이 조그맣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 풍성한 열매로 맺히기 위한 그런 전조 작업이 바로 가지치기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는 데 있어서 가지치기는 해도 되고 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must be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과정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가지치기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그 넥스트 페이지 한번 열어주세요. 다음 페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가지치기 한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근데 이 살아있는 말씀이 양날선 아주 날쌘 검보다도 예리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다. 파워풀하다. 이게 원어로는 다이어마, 다이너마이트로 나와요. 그렇게 강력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은 살아있고 강력하고 폭발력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샤프하고 날카로워서 어떤 이렇게 우리의 아주 아주 구체적인 부분까지도 하나님의 그 양날선 말씀으로 우리를 진단하시고 수술하실 때 실수가 없으신 그렇게 강력하고 날카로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제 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어 깊숙이 내면 깊숙이 파고든다는 거예요. 우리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돼 있냐? 우리가 샤워를 하고 그 피부를, 건조한 피부를 좀 약간 스무스하게 하기 위해서 바디로션을 받는 정도가 아니다. 제일 첫 번째 그랬잖아요. 우리가 성경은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때 대답이 뭐예요? 아니요죠, 아니요. <laughs> 아이들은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웨슬리는 네. 그리고 딱 우리 또 우리 제프리는 좀 컸다고 생각을 좀 하더니 아니요, 이렇게 <laughs> 반반씩 대답을 하더라고요. <laughs> 반반, 반 맞았어요, 반. 오케이. <laughs> 근데 좋은 책이 아니에요. 좋은 책은 얼마든지 많아요. 불경도 뭐 착한 일 하라고, 그죠? 하다못해 코란을 봐도 뭐 착한 일 하라는 게 너무 많죠. 예. 공자, 유교 무슨 차, 그런 책들 보세요. 뭐 다 착한 일 하라 그러죠. 막 도덕과 윤리적으로 다들 그렇게 해야 잘 산다 그러고 선한 일 하라고 좋은 책 너무 많아요. 그러나 그런 책은 살아있는 책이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죽어있는 책이에요. 그냥 글자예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아, 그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면 조금 세상에서 조금 괜찮게 교양적으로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말씀으로 본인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은 절대 아닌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좋은 어떤 책보다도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를 수술하시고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까지도 감찰하시나요. 제가 이상준 목사님이시라고 오늘의 교회에 아주 젊은 목사님이세요. 젊지 않더라고요. 한 오십 넘으셨더라고요, 이제는. 근데 그 아주 예쁘게 예쁘장하게 생기시고 정, 청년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도 나가서 하시는데 그분 어머님이 아, 우리가 은사로 말할 때 지식의 은, 말씀의 지식의 은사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꿰뚫는 거예요. 아주 그냥 점쟁이 같이. <laughs> 되게 무섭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두려워해요. 그분 앞에 가서 기도받으면 그 사람의 속사정을 다 알기 때문에 딱 끄집어 얘기하면 꼼짝 못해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끔씩. 예, 많지는 않아요. 근데 어머니가 그러셨대요. 항상 기도하시는데 말씀을 펴놓고 기도하신대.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안에 인풋되기 때문에 말씀을 하더라도 말씀에 어긋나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루는 이분이 목사님이 대학생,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어떤 시험을 잘 봤나 봐요. 한 이백칠십이 점을 받았는데 어떤 권사님이 가면서 아, 이백칠십이 점 받았으니까 서울대를 이제 서울대 영문과를 가려고 이제 다 뭐 했대요. 어떤 시험인지 모르지만 이백칠십이 점을 맞았대요. 그 점수로는 서울대 갈 수 있겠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전에는 영, 연세대 영문과 가려고 생각했는데 시험 점수가 높아서 아, 서울대도 이제 문제 없어 하고 좀 약간 교만해 갖고 이제 다 교회를 갔는데 교회 입구에서 어떤 권사님 나면서 아유 상준아 너가 시험 잘 봤다면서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몇 점 받은 거야? 막 그랬더니 이백칠십이 점인데 갑자기 점수를 살짝 올리고 싶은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이백칠십구 점요 그랬대. 그러니까 칠 점을 올린 거죠. 그렇게 해도 뭐 권사님 앞에 뭐 해가 된다거나 뭐 해가 되는 거 없죠. 그러니까 살짝 거짓말 한 거 자기도 모르게 공부 더 잘했다는 뭐 시험 더 잘 봤다는 막 이런 교만이 올라오니까 그렇게 살짝 거짓말을 하게 되더래요. 근데 어머니가 저 앞에 저 멀리서 본당이 컸나 봐요. 저 앞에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싹 걸어 나오시더래요. <laughs> 약간 무섭더래요. 어머니가 그런 은사가 있는 거 아니까. 싹 자기 앞으로 오더니 상준아 너 왜 거짓말하니? 너는 지금 이백칠십이 점 받았잖아. 어머니, 엄마는 몰랐대요. 이백칠십이 점 받은 거 얘기도 안 했대 아직은. 어머니가 너 이백칠십이 점 받았잖아. 근데 왜 이백칠십구 점이라고 말해? 어머니는 듣지도 않고 저 본당 앞에 있었는데 <gasps> 놀래갖고. 그리고 네가 연대 영문과를 가야지. 서울대 영문과 갈 실력이 안 되잖아. 너 서울대 영문과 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지? 그것까지 꼬집었어. 근데 이분이 연대 영문과 갔어요 결국은. 그러니까 어머니의 예언이 맞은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하나님이 그렇게 철저하게 자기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것을 막 어머니의 인생에서 자기가 목사님 될 때까지 그렇게 어머니가 기도하고 하나하나 가르쳤기 때문에 지금도 교회에서 볼펜 한 자루, 교회 거 뭐 페이퍼 한 장도 못 가져간대 집에. 하나님 보시니까. 내 거 아니니까. 교회 거니까.
그 정도로 깨끗하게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훈련받으니까 정말 지금도 어느 것 생각하는 거 하나, 마음에 계획하는 거 하나 하나님이 그렇게 철저하게 보시기 때문에 꼼짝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또 깨끗하게 쓰시는 그릇으로 그렇게 가지를 치신 거예요. 어머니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가지를 치시는 거예요. 저는 제 간증을 하면요, 저희 아들이 있습니다. 이 아들을 제가 주의 종으로 가게 하려는데 아직까지 뭐 소식이 없어요. 중간에 간다 간다 뭐 이러다가 아직까지 뭐 확실하게 뭐 신학교로 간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저희 교회에서 그때 빅서를 갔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빅서로 우리가 이박 삼 일을 갔는데 교회에서 그 산골에 옆에 텐트 친 사람이 군인이었어요. 상사가 한국인이에요. 상사가 이제 병장인지 그때 뭐 그런 미국 아이를 데리고 둘이서 캠프로 온 거예요. 미국 애가 이제 군인이고 상사가 한국 사람이야. 근데 옆집이니까 우리가 갈비도 굽고 하니까 먹으라고 어? 같이 불렀어요. 먹다가 아, 군인이라니까 나도 또 옆에서 어, 우리 아들도 이라, 이라크 갔다 왔대. 이라크 갔는데 누구냐는 거야 이름이. 그래서 윌리엄 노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어, 자기도 그거 갔다 오고 윌리엄 노 안다고 또 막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세상에 이렇게 만날 수가 있을까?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갈비도 막 더 먹으라고 막 줬어요. 막 주고 막 같이 친교했어요. 그 다음날 그 상사가 나한테 조용히 왔어요. 목사님, 윌리엄이 얘한테 백오십 불을 <laughs> 군대에서 꿨는데, 돈을 꿨는데 안 갖고 떠났대요. 그때 우리 아들이 이라크를 떠나서 아프가니스탄 갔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이라크를 마치고 이제 미국에 들어왔나 봐요. 우리 아들은 바로 또 아프가니스탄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둘이서 못 만난 거예요. 근데 백오십 불을 꿨대요. 월급 나오면 준다고. 꿨는데 월급 나오기 전에 얘가 출발했나 봐. 아프가니스탄으로. 그래서 내가 너 네 거 내가 붙여줄게 그랬더니 얘가 It's okay. 괜찮다 그랬, 그랬던 거예요. 내가 나중에 물어보니까. 근데 어쨌든 그 얘기를 한 거야, 상사한테. 상사가 와서 그래도 우리가 코리안인데 <laughs> 이렇게 아무리 됐다 그래도 꾼 거는 꾼 거니까 목사님이 좀 갚아주시면 제가 더 이렇게 코리안에 대한 좀 더 이렇게 proud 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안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그 캐시가 없었어요. 그 체크가 있길래 제가 백오십 불 썼어. 그래서 갚아줬어요. 이거 나중에 집어넣어라. 갚아줬어요. 막 화도 나고요. 도대체 돈을 꿨으면 갚든가 하지. 이렇게 여행 빅서까지 와가지고 세상에 그 얼마나 마음이에요. 제가 그걸 알면서 우리 딸들도 있고요. 다 있었잖아요. 오빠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막 그러면서 또 막 애들도 막 한마디씩 한 거예요. 근데요, 저는 그, 그 순간에요, 하나님의 감찰하심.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다, 우리의 지나간 일들, 우리가 회개 안 하면, 우리가 그거를 회개 안 하고 갚지 않으면 다 이렇게 알려주시고 컨빅하시는구나. 특별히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반 백성들보다도 하나님의 일꾼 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특별히 깨끗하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거는 뭐 우리가 뭐 경험을 통해서 너무나 아는 바죠. 하나님이 지정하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쓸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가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죠. 근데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어요. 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의 성경을 다 보면 하나님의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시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저 그냥 다 순탄하게 그냥 가게, 그냥 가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가지치기 하고 막 아주 세심하게 막 뭐라 그러고 컨빅하고 막 그렇게 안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종들 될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그가 어디 자리에서 어디서 무엇을 했는가 다 낱낱이 아시고 그 낱낱이 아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 사건 이후로요. 저는 우리 아들 사건이지만 얘도 너무 쇼킹해가 놀래가지고 내가 가끔씩 그 말, 믿음이 떨어지면 그 말해요. 그럼 얘는 막 정신없어요. 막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이라크에 있는 그 군인을 어떻게 빅서에 있는 그 캠프장에서 그것도 옆집에서 만나갖고 그 얘기를 하게 하고 어? 있을 수가 있는 여러분들 그게 우연이겠어요? 나는 그 사건만 생각해도 지금도 온몸에 소름이 끼쳐요. 우리 애들은요 그 사건만 생각해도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느낄 수 있어요. 우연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한 홀이라도 정말 한 티끌이라도 하나님의 종들, 특별히 하나님께 헌신한 종들은 깨끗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가지치기를 하세요. 얼마나 망신이에요. 거기 캠핑장에 가서 백오십 불 체크 끊어주면서 내가 이놈의 자식 내가 만나기만 해봐라 가만 안 둔다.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어? 엄마 망신 다 시키고 다니고 말이야. 가족들 망신 다 시키고. 기분이 잡쳤잖아요. 캠핑 가가지고. 그 사건 때문에. 돈은 갚았지만. 어? 근데요 정말 지금 저는 세상 끝날까지 그것이 나의 진짜 산교. 야, 하나님은 회개 안 하고 그걸 처리하지 않으면 끝까지 우리 죄가 우리를 찾아서 다닌다 그러잖아요. 레위기에 보면. 그죠? 우리를 찾아서 그 죄가, 죄가 우리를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 백성들보다는 하나님이 아끼시는 하나님의 주의 종들 될 사람에게, 특별히 일꾼들에게 더 하나님은 가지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깨끗하기 때문에. 깨끗한 그릇에 뭔가 하나님이 무엇을 담고 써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지 않으면 못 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귀하고 뭐 귀함이 덜하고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깨끗하냐 더러우냐 이 지금 문제에서 하나님 앞에 가지치기를 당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치기를 하는 목적, 가지치기를 해서 우리가 conclusion, 우리의 결론은 뭐냐면 처음에 내가 좀 저길로 왔습니다. 어디로 왔냐 지금? 요한복음 십오 장. 예, 하나님은 농부고 예수 그리스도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고. 할렐루야. 가지치기를 할 때 가지치기를 하는 누가 하세요? 농부가 하세요. 하나님이. 아멘. 농부가 하시는데 아버지가 하시는데요. 가지치기에서 그러면 열매가 뭐냐? 이렇게 이 절에요. 우리가 어떻게 말씀에 거하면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는요. 이렇게 해야지 우리 기도가 응답받아요. 하, 가지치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서 우리가 응답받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다 이루라. 이 말씀이 그냥 누구한테나 어울리는 말씀이고 누구한테나 해당되는 말씀입니까? No way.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고 내가 하나님의 안에 거할 때에 이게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거든요. 내가 계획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되거든요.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내 입술로 마음으로 구하는 것이 안 이루어지면 안 되죠. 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거기 때문에. 내 안에는 세상 것이 없고 하나님의 것만 거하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죠. 기도응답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이 프레이 하면요. 어떻게 돼요? 세 번째는 넘버 나인에 이제 성도 간에, 그러니까 하나님과 주님 간에 깊은 사랑의 교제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깊은 교제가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복들이 우리 안에 넘치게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네 번째로 저기 십일 절에 뭐가 냐면은 그런 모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충만한 기쁨이 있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기쁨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사는데 다 가졌어도 기쁨이 없는 사람이 너무나 많거든요. 하나님을 안 가진 사람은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잠시 여러분들이 가진 돈으로 뭐, 뭐 멋진 차를 사고 멋진 집을 사고 몇 개월 간다고요? 저는 그렇게 안 해봤는데 하신 분들이 삼 개월 못 간대요. 예. 기쁨도. 예. 그럼 허무한 거야 또. 그래서 또 막 다른 돈을 막 버는 거야. 있는데도 막 더 벌라 그러는 거야. 기쁨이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뭐가 만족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는 파트에 그 심령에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 말씀이 안 계시고 하나님의 뜻이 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으니까. 어디에서 기쁨을 얻었습니까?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이신데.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가지치기를 할 때 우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하나님의 어떤 가지치기로 우리에게 깨끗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수술하실 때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고 그 순간을 주님 앞에 잠잠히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깨끗한 그릇으로 가지치기의 놀라운 열매들로 충만한 기쁨으로 기도의 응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복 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좋은 책에서 나오는 어떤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생각과 모든 우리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자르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육적인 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육적으로 우리가 유혹받는 건 우리가 지금 우리가 분별을 합니다. 근데 가장 분별이 안 되는 건요, 영과 혼이 분별이 안 돼요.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가, 이게 내 생각인가, 하나님의 뜻인가, 내 뜻인가, 이게 잘 안 돼. 어떨 때는 내 뜻인데 하나님 뜻이라고 막 고집부리고 막 나갈 수도 있고, 그죠? 하나님의 뜻인데도 아 이게 막 내 뜻인가 하고 또 막 그렇게 착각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장 날카로운 검으로 그걸 가르시는 거예요. 요거 영적인 거야. 요건 네 생각이야. 그걸 하나님의 말씀, 잘 날카로운 말씀으로 가르신 거예요. 다른 어떤 무기로 가르시는 게 아니에요. 말씀의 양날선 칼로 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가장 전신갑주, 우리가 성도로서 갖고 있어야 할 방어 무기가 많지만 우리의 공격 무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공격력 무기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교육하시고 여러분들을 자르시고 여러분들을 그렇게 가지치게 하실 때에 정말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나를 이렇게 다듬으시는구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임하실 때 더 큰 하나님의 충만한 기쁨으로 인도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가지치게 하시는 주님을, 아버지를 이 시간도 저희들이 언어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참으로 우리의 삶 속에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결국 가지치기를 해서 열매가 맺히면 먼저 열매인 우리가 영광을 받고, 그리고 가지였던 붙어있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고, 총체적으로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됨을 저희들이 아오니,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하여 우리 자신이 또 충만한 기쁨을 갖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르시고 가지치게 할 때 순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또 순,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잠잠히 하나님의 그 놀라운 수술대 위에서 아름답게 주님의 작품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제물을 바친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주께서 하감히 보시고 우리의 제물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영혼까지도 하나님 앞에 있고 우리의 사명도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도 주님 앞에 있사오니 우리가 잘 박힌 못과 같이 오늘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끝까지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깨끗한 그릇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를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귀한 말씀을 듣고 이 말씀으로 도전받고 말씀대로 살리라 오늘도 다짐하고 돌아가는 귀한 권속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들의 모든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영원한 복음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